시작. 하나님이 이르시되 물 가운데에 궁창이 있어 물과 물로 나뉘라 하시고. 궁창이요, 라끼아라고 하는 단어인데 둥근 모양의 어떤 것을 뜻하는 이제 그 히브리어 단어인데 여기에 이제 뭔가 물과 물을 나눈다고 해요. 그러니까 우리는 잘 이해가 안 되지만 그 이미지로 떠올려 보는 거죠. 하나님께서 지금 세상을 지으시는 창조하시는 과정이잖아요. 그래서 뭔가 그 둥근 것에 그 물을 나눠가지고 하늘과 또 육지에 있는 이제 땅과 바다도 그렇게 나누시게 될 거거든요. 하나님께서 이 질서를 부여하시고 형태를 부여하시는 것을 우리는 보여주실 때 어떤 생각을 하게 됩니까? 마치 욥이 세상을 지을 때 너가 어디 있었느냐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그 욥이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우리가 이 지금 라끼아 해가지고 뭐 물과 물을 나누는 이 우리에게 감당 안 되는 이 하나님의 세상의 질서를 세우시는 것을 들으면서 우리는 무슨 생각이 드나요? 아무 생각이 안 들죠. 그리고 굉장한 격차를 느끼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느끼게 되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의 그 위대하심과 하나님의 그 질서를 세우심이 얼마나 대단한 것인지 그 하나님의 그 위대하심을 떠올리게 되는 겁니다. 근데 그 위대하신 하나님이 조금 뒤에 가면은 이제 하나님께서 사람을 지으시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고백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시편의 그런 고백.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인자를 생각하시며, 그런 시편의 고백이 나오잖아요. 주께서 사람이 뭐길래 그 위대하신 주의 손가락으로 지으신 그 달과 별 이런 것들을 봤을 때, 아니 하나님은 그 세상의 그 궁창을 그 나누시고 물과 물을 나누시고 그런 위대한 일을 행하시는 분이거든요. 우리가 가늠도 안 되는 분이세요. 그 가늠도 안 되는 분께서 이런 세상의 질서를 세워가시는 분이시라면 그 세상의 질서를 세워가시는 그 하나님 우리는 따르는 것 말고는 무슨 선택지가 있을까요? 하나님의 질서를 따르는 것 말고는 우리가 할 수 있는 방법이 없는 거예요. 그 하나님은 하늘을 지으시고 우주를 지으시는 분인데요. 우리는 지금 몇천 년 지나서야 이제 막 하늘을 관측하고 관찰을 할 수 있고 그런 일이 벌어졌지만 천문학적인 그런 망원경을 통해서 그 멀리 있는 실제하는 그런 모습들을 볼 거라고 상상도 못했거든요. 이 성경의 말씀이 기록될 때 이 말씀을 듣던 하나님 백성들은 상상도 못했을 일이지만 하나님의 그 창조하신 위대하신 일들을 떠올리는 이들은 하나님의 위대하심이 얼마나 대단한 것인지를 감탄할 수 있었겠죠. 그리고 우리 가운데도 이 감탄이 회복돼야 되는 것이겠죠. 궁창이라고 하는 단어를 보면서 우리는 떠올리게 되는 거죠. 정말 이 세상을 지으신 하나님은 정말 어떠한 분이신가? 그 위대하신 하나님의 질서를 세우심을 생각을 해보게 되는 것입니다. 자, 이어서요. 그 다음에 이제 8절 보겠습니다. 하나님이 궁창을 하늘이라 부르시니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둘째 날이니라. 자, 이게 둘째 날이 되고 있습니다. 첫째 날이 가고 또 둘째 날이 갑니다. 하나님께서 이런 일을 마치시고 저녁이 지나가고 또 아침이 지나가고 그렇게 또 하루가 가는 거죠. 우리의 삶이 이 또 한 날의 시작이 우리의 삶의 반복과 지속이 하나님의 운행 가운데 있다라고 하는 것을 이 하나님의 태초에 하신 이 창조의 사건을 보면서 우리는 한 번 더 생각을 해보게 되는 거예요.
우리는 그냥 오늘의 하루가 있는 거죠. 내일도 또 아마도 또 하루가 있지 않을까. 정말 어떤 무슨 사건이 벌어지지 않는 이상. 그대로 내일도 어떤 그냥 하루가 시작될 거라고 생각을 하잖아요. 일이 마치고 또 저녁이 가고 아침이 와서 또 이제 새로운 그런 날이 시작될 거라고 우리는 생각을 하게 되잖아요. 이런 첫째 그런 날이 있고 둘째 날이 있고 저녁과 아침이 지나가고 하나님께서 그런 그 창조의 역사와 하나님의 일하심이 계속해서 지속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지금 이 땅에 살아가면서 하는 일의 가치를 부여하는 일이 되고요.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기쁨이 되는 일인 거죠. 하나님은 날마다의 삶을 그렇게 지속하시고 운행하시고 인도하시는 분이시니까.
음.
하나님께서는요, 이렇게 날마다의 삶을 이끌어 가시는 분이십니다. 우리에게 있는 그 저녁과 아침과 새날을 만남은 그 태초부터 하나님에게서 있었던 일인 거예요. 우리는 지금 우리 가운데 있었던 너무나도 짧은 그 시기만큼의 하루의 날을 경험했지만 하나님께는 그 정말 미지의 그 창조하실 때부터의 그런 날들이 있었다고요. 그러니까 우리에게 너무나 까마득한 일입니다. 둘째 날이라는 게 상상이 안 되는 거죠. 내 삶에 몇 번째 일은 있었을지 모르겠지만 하나님의 그 창조하실 때 그 날은 우리에게 가늠이 안 되는 겁니다. 근데 그 가늠이 안 되는 날을 우리는 이 성경의 말씀을 통해서 알게 되는 거죠. 하나님께서 그 빛을 지으시고 또 그걸 보시면서 좋았다라고 하시고 저녁에 가고 아침에 가고 이런 것들이 지금 이 창조의 때부터 이런 일이 지속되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되잖아요. 자, 그리고 우리가 9절 10절도 한번 같이 볼까요? 하나님이 이르시되 천하의 물이 한 곳으로 모이고 묻이 드러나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천하의 물이 한 곳으로 모이고 드러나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물을 땅이라 부르시고 모인 물을 바다라 부르시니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묻을 땅이라 부르시고 모인 물을 바다라 부르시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이 그 위대하신 하나님의 창조의 일들이 계속해서 보이고 있죠. 하나님이 이르시되 물이 모이고 묻이 드러나고 그대로 되고, 만물은 하나님의 말씀의 명령에 불순종하는 일이 없습니다. 땅이 마른 땅이 드러나라. 야바시 그 마른 땅이 드러나라. 그리고 그 물이 모인 곳이 이제 바다가 되고 그 마른 땅, 그 야바시가 이제 땅이 되는, 에레츠가 땅이 되는 거거든요. 이렇게 그런 구분에 불순종하지 않아요. 불순종하는 건 누구밖에 없습니까? 하나님께서 특별한 인격을 허락하신 사람밖에 없는 거죠. 우리가 자연 만물의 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함과 같다면, 우리의 삶이 순종하는 삶이 된다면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이 삶일 텐데, 이런 걸 생각해 보게 됩니다. 이렇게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 말씀의 명령에 아멘하여 순종하는 삶의 복됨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우리의 삶도 하나님 말씀의 순종과 그런 하나님의 말씀을 따름을 통한 그 복이 계속해서 이어지기를 원합니다.